안녕하세요. 화정입니다. 소박한 제 수필 낭독방을 찾아와 주시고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잠시나마 마음의 산책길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꽃샘추위가 지나가기는 했지만 냉이꽃은 피고 쑥은 새싹을 쑥 내밀었습니다. 봄처럼 생기 가득한 하루 되세요. 이번 쉰여덟 번째 수필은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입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김기덕 감독의 영화입니다. 청송 주산지가 배경입니다. 저는 영화를 보기 전에 주산지를 먼저 다녀왔는데요. 여름과 가을이었죠. 운치 있고 풍광이 빼어났습니다. 봄과 겨울의 풍경이 궁금해졌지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 영화를 봤습니다. 사계절 풍경이 가득했습니다. 사계절을 닮은 인생이 펼쳐졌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은 김기덕 감독의 아홉 번째 영화다. 한 인물의 생애와 그 안에서 발생하는 욕망과 죄와 고뇌와 기쁨과 깨달음의 과정을 사계절에 비유하여 상징적으로 그렸다. 김 감독의 영화는 폭력적인 부분이 많고 성에 대한 묘사가 적나라하다는 평가가 많다. 그럼에도 김 감독은 세계 삼 대 영화제인 칸, 베니스, 베를린 본상을 모두 받은 유일한 한국 감독이다. 이천사 년 사마리아로 베를린 국제영화제 은곰상을 받았고 같은 해에 빈 집으로 베네치아 국제영화제 은사자상을 수상했다.
아리랑으로 이천십일 년 칸 영화제의 주목할 만한 시선 부문 대상을 받았고 피에타로 이천십이 년 베네치아 국제영화제 황금사자상을 받았다. 불행하게도 연이어 폭로되는 성폭행 혐의로 영화계를 떠밀리듯 떠났다. 러시아 발트해 연안 라트비아에 살다가 코로나로 목숨을 잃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 영화의 배경이었던 주산지는 조선 숙종 천칠백이십 년에 착공, 땅을 파고 그 주위에 뚝을 쌓아 농업용수로 시작되었다. 이후 약 삼백 년 동안 주위 산골에서 내려온 물이 여기에 고여왔다는데 그 이후 한 번도 바닥을 드러낸 적이 없다. 김기덕 감독의 주산지를 배경으로 만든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이라는 작품이 세상에 공개되면서 주산지를 찾는 발길이 급속도로 늘었다. 저수지 주위는 주왕산 자락이 뻗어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다. 인공저수지임에도 어색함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 오래된 왕버드 나무가 자라고 있어 아늑하고 고요하며 신비스럽기까지 하다. 청송으로 여행을 세 번 다녀왔다. 한 번은 늦여름이었고 가족과 함께였다. 청송을 다녀온 사람 누구나 말을 하지 않고는 배기지 못하는 주산지로 향했다. 사과나무들이 환영이라도 나온 듯 양옆으로 끝없이 도열해 있었다. 주산지 입구에서 팔고 있는 옥광이라는 사각거리고 물기가 많은 사과를 베어 물며 주산지로 올라갔다. 해가 뉘엿뉘엿 떨어지는 저녁 무렵이었다.
주왕산은 짙은 초록빛으로 울창했고 주산지는 버드나무들 허리까지 잠길 만큼 물이 가득했다. 삼백 년의 나이를 먹은 왕버드나무는 거칠고 굵고 우직한 모습인데 반면에 잎사귀는 싱그러운 초년의 밝은 연두빛이었다. 산 그늘이 호수 깊숙이 내려앉아 있었다. 왕버드나무는 거대한 몸을 호수에 담근 채 제 그림자를 무심히 들여다보는 듯 엄숙했다. 간절한 기도 중이거나 생각에 잠긴 모습이었다. 새벽 안개 속에서 본다면 마치 산신령이 물에서 솟아난 느낌이었을 것이다. 우리도 왕버드 나무처럼 호수를 오래도록 들여다보았다. 또 한 번은 친정 쪽 다섯 자매가 가을 여행을 갔다. 장엄하게 높이 솟은 바위를 품고 있는 주왕산의 단풍은 웅장했다. 주변에 붉게 물든 단풍나무들은 일제히 주산지 물에 비추어들었다. 물감을 풀어놓은 듯한 현란한 반영이었다. 구경하는 사람들을 끌어안아 빨아들일 기세였다. 아침 햇살로 단풍잎들은 잎맥을 핏줄처럼 드러냈다. 아르헨티나에서 오신 넷째 언니는 마술사가 끊임없이 입에서 뱉어내던 동전처럼 아, 오를 뱉어냈다. 한국은 어디를 가도 풍경이 멋져. 어디든지 전원주택지야. 한국을 떠나 살아온 지 사십 년이다. 고향 산천에 대한 애착심과 그리움의 징표다. 가을날 주산지에 누구라고 감탄하지 않을까. 다른 계절의 주산지가 궁금해지는 것 또한 나뿐은 아닐 것이다. 특히 안개가 자욱한 새벽녘 주산지는 어떤 모습일까?
봄에는, 겨울에는 어떤 모습일까? 주산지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김기덕 감독의 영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 영화에 그 해답이 있을 것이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그 영화를 마주했다. 생명들이 꿈틀대는 봄이다. 숲속 저수지인 주산지 위에 그림처럼 떠 있는 산사가 있다. 노승과 동자승 둘이서 지내는 작은 암자다. 주산지 둘레 주황산에 연두빛 봄이 한창이다. 인생의 풋풋한 봄날이다. 머리를 빡빡 깎은 동자승이 숲속에서 혼자 놀고 있다. 작은 개울에서 잡은 개구리와 뱀, 물고기에게 돌을 매달아 괴롭히고 있다. 천진한 웃음을 터뜨리고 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노승은 잠든 아이의 등에 무거운 돌을 묶어둔다. 잠에서 깬 아이가 힘들다고 울먹이자 노승은 잘못을 되돌려 놓지 못하면 평생의 업이 될 것이라 이른다. 아이는 울면서 개구리를 풀어주고 물고기를 풀어준다. 죽어버린 뱀을 풀어준다. 살아있는 목숨은 어느 것이나 귀중하다. 옛날 어머니들은 구정물을 버리는 일조차도 함부로 하지 않았다. 행여나 주위에 있는 작은 목숨이라도 해를 입을까 염려해서다. 혹 작은 목숨이라도 해친 잘못이 자식들의 업보로 되돌려질까 염려하였을 것이다. 여름이다. 초록빛 녹음이 가득 들어찬 주산지는 한없이 깊어 있다. 산 그림자도 어둠처럼 짙다. 사랑에 눈뜬 소년의 들끓는 욕망을 표현하고 있다. 동자승이 자라 십칠 세 청년이 되었을 때 산사에 동갑내기 소녀가 요양을 하러 들어온다.
소년의 마음에 소녀를 향한 풋풋한 사랑이 봄날의 나무들 물관부에 물이 오르듯 그득하게 차오른다. 여름날 녹음이 번지듯 무섭게 번져가는 사랑, 막을 수 없다. 사랑은 태워지는 게 순리다. 노승도 그들의 사랑을 감지하나 모르는 척 사랑의 불길을 지켜볼 뿐이다. 욕망은 불길과 같아서 타오르면 결국 모든 것을 태워버린다 라고 노승은 말했다. 바위에서 배 안에서 하다못해 노승이 잠든 같은 공간에서 사랑을 나눈다. 젊음의 향연이다. 소녀가 떠난 후 사랑을 잠재우지 못한 청년은 산사를 떠나간다. 가을이다. 단풍잎이 처절하리 많지 붉게 물든 주산지가 배경이다. 살의를 품은 남자의 분노가 표현되었다. 저를 떠난 후 십여 년 만에 배신한 아내를 죽인 살인범이 되어 산사로 도피해 온다. 단풍만큼이나 붉게 타오르는 분노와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불상 앞에서 자살을 시도한다. 노승은 그를 죽도록 매질한다. 남자는 노승이 바닥에 써준 반야심경을 손바닥에 피를 흘리며 밤새도록 새긴다. 마음을 다스려 본다. 고통 없는 깨달음은 없다고 노승은 말한다. 삶은 자연과 같아서 억지로 거스를 수 없음도 말한다. 경찰들이 들이닥치고 남자는 붙들려 간다. 고요한 산사에서 노승은 배 위에서 다비식을 치른다. 스스로 목숨을 내려놓는 그 광경은 슬프면서도 고결하다. 죽음의 시간을 선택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
겨울이다. 옷을 벗은 나무들의 눈꽃이 피어나고 주산지는 두껍게 얼었다. 비워냄을 통한 내면의 평화를 이야기한다. 중년의 나이로 폐허가 되어 산사로 돌아온 남자는 노승의 사리를 수습해 얼음 불상을 만든다. 겨울 산사에서 심신을 수련하며 내면의 평화를 구하는 나날을 보낸다. 무거운 돌을 몸에 매달고 차가운 얼음 위를 달리기도 한다. 산을 오르기도 한다. 무거운 돌을 지고 가는 건 자신의 선택이다 라고 노스님은 말씀하셨다. 분노를 버리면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했다. 어느 날 이름 모를 여인이 어린 아이를 안고 절을 찾아온다. 여인은 얼굴을 스카프로 가렸다. 어린 아이만을 남겨둔 채 밤중에 떠나가다가 주산지의 얼음 구멍에 빠져 목숨을 잃는다. 다시 봄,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다. 노승이 된 남자는 어느새 자라난 동자승과 함께 산사의 평화로운 봄날을 보내고 있다. 봄이 오면 다시 시작하면 된다는 노승의 말씀처럼 말이다. 동자승은 그 봄의 아이처럼 개구리와 뱀의 입속에 돌멩이를 집어넣는 장난을 치며 해맑은 웃음을 터뜨리고 있다. 삶의 윤회가 다시 시작되는 것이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 영화는 물 안개에 휩싸인 몽롱한 새벽을 비롯하여 주산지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영화에 담았다. 더불어 사계절을 인생에 비유해 이야기를 전개시켰다. 감독 자신이 직접 주인공 역을 맡아 육체와 정신을 연마하면서 고통과 욕심을 벗어내는 겨울 장면은 인상적이었다.
영화를 보고 나니 아까운 사람이 아깝게 이 세상을 떠나갔다는 생각이 든다. 이 영화에서 욕심을 벗어내는 겨울 장면을 직접 연기하였으면서도 현실에서는 자신의 욕망을 다스리지 못하였다. 어리석은 중생에 불과했던 감독이다. 애욕을 잘 다스리는 남자가 성공한 사람이라는 말이 생각난다. 그렇다면 이 영화를 만든 감독은 이 영화 속 어느 계절, 어느 지점까지 살다 간 걸까? 나는 어느 계절에 살고 있는가?